네, 제가 다른 가게들을 하고 있는데 NC 뉴코아 덕천점에서 본사 추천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두끼 시작하기 전에 피자 프랜차이즈 점장을 10년 정도 하고 개인 외식업계 음식점을 8년 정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두끼는 홀이나 주방 교육 부분이 많이 쉬워요. 여자분들도 충분히 운영하기 쉽고 습득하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빠른 교육 시스템으로 운영하기 편할 겁니다. <laughs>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복잡한 레시피가 없기 때문에 조리 과정이나 이런 부분에서 전문적인 주방 인원이나 홀 전문 인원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운영 방법에서 인건비나 다른 부분에서 조금 탁월히 편한 수월한 부분이 있어요. 고객님 만족도인데 젊은 층은 편하게 드세요. 근데 연세 많으신 분들이나 어린 학생분들은 잘 할 것 같아도 옆에서 봐야 돼. 한 번씩 지나가면서. 왜냐면 직접 조리하시기 때문에 맛이 없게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봐도. 그래서 옆에서 조금만 조언을 해드리면 맛있게 드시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고객님이 어떻게 드시냐를 한번 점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저희 두끼 매장 특성상 10대 고객님이 엄청 많으세요. 그래서 10대 고객님들 식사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도 엄마로서 재미나고 귀엽고 사랑스럽거든요. 그래서 다시 오게끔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더 배워요. 학생분들 드시는 방법이 저도 모르고 아, 저렇게 먹으면 맛있구나 더 배우는 점이 많아서 그 부분을 또 다른 고객님한테 전도하게 돼요. 네, 두끼 브랜드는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야채 손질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성 점주님들은 운영하시기에 좀 더 수월하고 그리고 고객분들에게 다가가기에 좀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다가가듯이 편안하게 고객층을 대한다면 좀 더 편하게 재방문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운영하기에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네, 두끼 수익성 부분에서는 재료비가 높은 반면에 인건비를 밸런스를 맞추기 때문에 조절하시는 부분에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이고 본인 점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좀 더 적극성을 가지시면 높은 수익성을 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가게를 다른 곳도 운영하고 있고 두끼도 하고 있지만 또 다른 두끼가 저한테 제안이 온다면 할 계획입니다. 그만큼 하시면서 재미를 가지시고 새롭고 많은 도전이 될 것입니다. 저희 두끼는 10대부터 30대 고객층이 제일 많으세요. 근데 전 고객층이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메뉴의 다양성과 새로운 메뉴 개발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점주님들도 그 고객층이 다시 재방문할 수 있도록 조금 드시는 방법을 옆에서 도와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재밌어요. 그리고 제가 젊어져요.